Let's go. Let's go go see. 아. 분명히 부지런히 준비했는데 왜?
사느냐 그 민박집에 가서 쳐다만 보고.
그 쟁점 뭐 제천의 스위스?
그러니까 청풍호 쪽에 우리가 갈 거는 청풍호 근처의 카페인 것 같은데 거기 풍경이 스위스 같다는 거지.
출발, let's go!
<laughs> 카메라맨이 잘 따라다니고 있구만. 아주 흡족스러워.
내려올 때 도저히 못 되면 나는 어디서 쉴게.
거리로 가서.
엄마, 이제 발에 들여놨으니까 쉴 순 없어.
응? 아이, 그렇게.
아, 엄마 아빠 너무 예뻐. 엄마 아빠.
니네 엄마는 마스크 가려야 이뻐.
<laughs> Let's go. 아니, 가기도 전에 왜 이렇게 피곤해, 우리는? 난 출발을 못하겠어.
오면서 다 지쳤어.
그러니까. 이제부터가 시작인 거야. 그치? 바로 돌길이야. 와, 대박.
<laughs> 벌써 간다. 100m, 100m만.
벌써 지치신 건가요?
평지에서 100m만 주세상이.
우리 지금 한 10분 올라온 것 같은데, 10분, 15분 올라온 것 같은데. 벌써 지치신 건가요? 뜨악!
조심해.
예! 그게 더 안 힘들어?
그래도 나는
왜 저러는 거야? 진짜. 방구 끼기만 해봐.
야, 아까, 응. 저희 같으면 아주 저기, 시시하게 걸어가더만, 뭐, 금세 또, 환자같이 이런 거야.
그러니까.
금방 가, 이제 좀만 가면 돼.
나 여기 다 봤어.
좀만 가면 돼.
아니야, 엄마 갈 수 있어. 화이팅!
아, 못 가.
아니야, 갈 수 있어.
아, 싫어.
갈 수 있어.
아이, 싫어, 싫어.
악바리 갑시다.
아우, 싫어, 못 가.
Let's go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
아, 나 이제 여기서 아니, 무슨 소금을 얼마나 뺐어.
갑시다.
염분을 많이 뺐잖아, 지금. 땀을 계속 흘렸는데.
뺐다.
어.
차라리 버리지, 버려봤자 지 앞에다. 뭐, 이분.
아니, 그걸로 힘든.
아.
진짜 멋있다. 눈이 맑아져. 영봉. 예.
네.
<laughs> Let's go, let's go.
아이고.
<laughs>
올라가. 저쪽에 view가 괜찮다. 더 밑으로 내려가 봐. 천천히 내려가, 천천히. 다 먹을 거 다 내놔, 이제.
자, 내놓을게, 내놓으세요. 밥 먹을 거 내놓으세요.
커피도 한잔하고.
아빠는 커피 내놓으면 되고. 야호. 눈부셔. 내가 도토리 예쁘게 잘 주었지. 잘생긴 놈으로 주었지. 할머니.
환자 하나 데리고 간다.
야오. 파이어.
딱 볶아서 나 해주동 천 주변 사람들 딱 볶아.
뜨거.
아유, 그러면은 사람들이 좀 많이 걸려.
글램핑 밴드 재밌었는데.
아버님 얼굴이 나와.
응?
너 뜯지 않아?
너무 맛있다.
어우, 엄청 뜨거워.
예뻐요, 앞에서.
한두 시간 다녀보고 없잖아? 그럼 난 내려갈 수가 없어.
그거
엄마, 아빠 사랑해요.
잘
됐다라는 거야?
아빠 라면 먹을래?
라면 좀만 먹까?
개운하게 먹어.
개운하게. 국물 좀 먹고 좀 먹어. 배는 먹어야 어떻게 먹었단 말이야,
엄마 부추 부추.
나는 22년까지.
그러면?
2천만 원을 안 안 가는 게 낫다고 나는 생각을 해.
아니, 이런 거를 찍어야지. 또 남은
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왜 1억, 2억짜리를 왜 2천만 원에 끝내려고 그래.
근데 날 이유가 없는 게 아직까지 다 있어.
거기 여기 먹어.
다 혼자 올 거야.
이게 너무 하고 싶었어, 아빠.
안 좋아.
<laughs> 난 이게 너무 하고 싶었어, 불멍.
자기 저거 줘봐.
누가 신발을 누가 다 먹었어?
우와, 우와,
저리 가자, 저리 가, 저 가운데 그 말 담았으니까.
우, 맑아. 우와.
여기 앉아서 일단 좀 이따 들어와서 앉아. 편히 앉아. 여기 앉아, 편히 앉아. 자, 이거 와서 하나씩 가져가. 일로 와.
엄마! 이렇게 올리라고. 너무 이게 길이었어. 아!
이게.
잠깐만. 나 지금 여기 알 섰어. 엄청만 지금 몸에 엄청만.
<laughs> 앉아, 나
<laughs> 으따요.
너같이 시끄러운 사람은 그래서 병 생기는 거야.
엄마, 아빠랑 나는
보상이야. 너 잠 안 맞아. <laughs> 계속 근심 걱정을.
우와.
튀어서 먹으라고 그러잖아.
저거랑 저거랑 해.
먼저 야채를 담아야 돼, 그치? 송어회를 넣어.
정상 찍네.
이렇게 난 마늘을 넣어. 와사비, 참기름. 마지막으로 콩가루 해서 마늘 넣었어. 그리고 비벼서
자기 일시킨다고. 진짜야. 왜냐면 그전 옛날에 대전에 있었을 때 송어회집에 갔거든.
우리 엄마 내가 인사해줄게 갈 때. 계속 기다리고 있는 거야 내가 여기를. 어때? 엄마 스타일이지? <laughs> 세워라 내워라 천천히 천천히. 엄마 안녕? 안녕. 빠빠이 빠빠이. 잘 재밌게 놀아. 오! 오!
어, 안전벨트가 없어, 왜?
오, 무섭다!
이거 안전벨트가 없어?
우와! <laughs> 너무 좋아. 오, 봐봐, 이거 봐. 호수 보이잖아. 여기 봐, 옆에 봐봐.
응, 응,
호수 보이잖아.
음.
오, 너무 좋아. 완전 멋있네. 예, 너무 멋있다. 뷰티풀.
네.
와, 그림.
위에서 호수 보는 동영상
진짜 스위스. 안 담아져, 이 view가 절대 안 담아져. 와, 자연이, 와.
아, 이리가 마음에 드는 거야?
예쁘다. 여기도 너무 예뻐. 이게 왜 이쁜지 알겠다. 이게 이렇게 빛이. 아빠, 엄마 다리가 좀 짧으니까 배려 좀 해줘. 엄마를 좀 밀어줘. 그렇지.